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십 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. 위원님들 안녕하십니까? 연일 계속되는 예산안 심사에 노고가 많으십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일 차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축조심사 및 계수조정을 통해 최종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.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축조심사 및 계수조정을 위하여 정회를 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? 없으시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. 네, 정회 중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계수조정 및 축조심사를 통하여 위원님들의 의견을 조율하였습니다. 기 배부해드린 이천이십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수정 내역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수정하실 사항이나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? 없습니다. 네, 의견이 없으시므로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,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? 네, 이의가 없으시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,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위원님들의 그동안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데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것으로 오늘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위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상으로 이백십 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. 감사합니다.